임기 마지막 날까지 북한 도발을 도발이라 말하지 못하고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 공동제안국에도 불참한 문재인 정부, 북한 김정은에게 무슨 약점이라도 잡혔는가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임기 마지막 순간까지 대북 굴종 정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은 아이씨비엠을 발사하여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 직접 그어놓은 레드라인을 허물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정부 성명은 물론 지난 이십팔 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진행한 외교부 통일부의 북한 아이씨비엠 발사 도발 관련 현안 보고에서도 도발이라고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당시 외교부와 통일부가 국회 외통위에 제출한 현안 보고서들인데 이 보고서들에 눈을 씻고 찾아봐도 도발이라는 표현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도발이라는 표현 대신 긴장 조성, 시험 발사라는 말로 북한의 도발을 순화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개탄스러울 뿐입니다. 정부의 단어 사용은 정책 추진 방향과 관계가 깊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 외교부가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업무 추진 보고서들에서 지난 정부와는 달리 통일과 인권이라는 두 단어가 아예 없어졌습니다. 정권에 상관없이 대한민국 외교부라면 당연히 주요 업무로 챙겨야 할 사안들이지만 문재인 정부는 통일부 업무 사항에서 통일과 인권 업무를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 정책을 추진할 때 대한 헌법적 요구를 무시한 반헌법적 행태입니다. 지난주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며칠 후 채택할 유엔 북한 인권결의안 공동제안국 명단을 발표했는데 문재인 정부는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 후에도 공동 참여국으로 끝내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유엔 성국들도 이 현실을 보면서 대단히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모라토리엄 파기로 사실상 문재인 정부와의 관계 청산을 선언하는 이 마당에 와서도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도 짝사랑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킨타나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이 북한을 이탈하였다가 중국 당국에 체포된 천오백여 명의 북한 이탈 주민들이 지금 중국의 여러 감옥들에서 강제 북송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면서 유엔과 각국 정부들이 강제 북송을 막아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유엔도 중국에 강제 북송을 하지 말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막상 대한민국 정부는 중국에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자체가 직접 북한 어부들을 강제 북송한 범죄 기록을 가지고 있어 이제는 중국에 강제 북송을 하지 말라는 말할 명분도 잃었고 유엔에서 이 문제를 논할 자격까지 상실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 지경에 왔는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오월 십일이 빨리 와서 이 모든 비정상이 정상으로 돌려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예, 우리 김성.